전통적으로 영국 정부는 의회의 특정 사안이나 주제에 대해서 조사한 결과를 정리해서 공식 문서로 제출할 때에 보고서의 첫 페이지를 흰색 종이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제 보통 화이트 페이퍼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말이 우리말로는 백서라고 번역이 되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주기적으로 국정백서, 국방백서, 경제백서 같이 각 부처나 또는 정부의 다양한 입장과 그런 사안들을 정리해서 발표하는 백서를 발행하게 됩니다. 정당들도 선거가 끝나고 나면 선거에서 승리하였든 패배하였든 그 선거의 모든 과정을 정리한 백서라고 하는 것을 발간하고 기록으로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백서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기록이자 역사이며 후손들에게 정보를 남기고 반면 교사로 삼을 수 있는 그러한 중요한 자료가 되는 것입니다. 본문은 가나안 정복 전쟁에 대한 일종의 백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13장에서부터는 가나안에서 정복하지 못한 지역, 정복한 지역들을 지파별로 분배한 기록을 담고 있고, 12장에서는 이 백서의 전체적인 총론, 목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책을 구입할 때 첫 페이지에 있는 목차를 잘 살펴보면, 아, 이 책이 어떤 내용의 책이구나, 이 저자가 무슨 말을 하고 싶구나라고 하는 것을 목차만 보더라도 쉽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12장의 내용을 잘 살펴보면 앞으로 13장에서부터 여호수아 끝까지 하나님께서 이 성경의 저자가 무엇을 말씀하시고자 하는지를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12장은요, 두 부분으로 나누게 됩니다. 1절에서 6절까지는 모세가 정복한 왕들에 대해서, 그리고 7절에서 마지막 절인 24절까지는 여호수아가 정복한 왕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정복한 지역과 그 왕들을 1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 돋는 쪽, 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의 왕들을 죽였다라고 말합니다. 강이나 산은 지역이나 또는 나라를 구분하는 국경선, 지역을 구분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역시 요단강을 기준으로 동쪽 해돋는 편과 서쪽 해지는 쪽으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동쪽 해돋는 편은 이스라엘의 40년 광야 생활을 끝나고 가장 먼저 도착한 지역입니다. 이곳에는 이미 아람과 암몬과 모압을 비롯한 여러 이방 나라들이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요단강을 동쪽과 서쪽으로 구분해서 나누긴 하지만 동쪽이든 서쪽이든 다 사람이 살만한 좋은 땅입니다. 특별히 이 동쪽 지역은 풀이 무성해서 목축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요단의 광활한 이 동쪽편의 광활한 지역은 소와 양을 치는 유목민들에게는 너무나 좋은 땅이었고, 이 지역 가운데 바산이라고 하는 지역은 바산에서 나오는 암소를 바산의 암소라고 부를 만큼 굉장히 좋은 양질의 고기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목초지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단 이 동쪽을 모세가 정복을 하게 됩니다. 모세는 생애 마지막 사명으로 이것을 정복하게 되는데, 가나안 전쟁이 6년에서 17년이라고 하는 비교적 긴 시간 동안 진행된 전쟁이라고 하면 이 아람과 암몬과 모압 지역을 정복하는 이 요단 동쪽을 정복하는 이 전쟁은 비교적 짧게 끝나게 됩니다. 성경은 그 기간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가나안처럼 넓고 이 광대한 지역을 모세는 최대한 빨리 정복하고 이 정복한 지역들을 르우벤 자손과 갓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나누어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르우벤과 므낫세는 이 이스라엘 12지파 가운데에 인구도 많고 또한 그들에게는 소와 양이 많았다라고 그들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그들은 요단강을 건너서 그 지역을 12지파가 함께 나누기보다는 이 광활한 지역을 우리가 더 많으니까 이 지역을 먼저 분배받겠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들의 요청에 따라서 이 요단 동쪽 지역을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주게 되는 것입니다. 이곳에 있던 사람들이 누구였는가? 이 지역을 정복하고 있던 사람들은 바산왕 옥과 아모리왕 시혼이라고 하는 이 두 통치자에 의해서 이 지역이 통치를 받고 있었습니다. 모세오경을 보게 되면요, 이 아모리 족속과 이 바산왕 옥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키가 큰 장대한 거인이었고, 이들은 네피림의 후손이며 아낙 자손의 핏줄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즉 이들은 상당히 신체적으로 키가 크고 장대한 거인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세는 가나안 정복에서 가장 걸림돌이 될 수 있는 군사적으로 가장 강성한 세력이었던 이 아모리 족속과 바산왕 옥을 먼저 제거함으로써 여호수아가 훗날에 가나안을 정복하는데 보다 손쉽게 조금은 덜 어렵게 이 지역을 정복할 수 있도록 상당히 큰 도움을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쟁을 하게 되면요. 전쟁을 하게 되면 이 군대는 전진을 하면서 전방에만 모든 군사력을 집중하고 신경을 쓰게 됩니다. 대부분은 후방은 그렇게 신경 쓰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전쟁이라고 하는 것이 빨리 그 지역을 점령하고 전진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전방의 모든 군사력을 집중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후방은 또는 측면은 방어가 허술하게 됩니다. 한국전쟁 당시를 보더라도 북한은 물밀듯이 남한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불과 3개월 만에 낙동강 앞까지 도달하였습니다. 그래서 전선이 낙동강에 형성이 되고 북측은 모든 군사력을 이 낙동강에 집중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상대적으로 측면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서해 지역이 방어가 허술하였고 맥아더 장군이 바로 이 북한의 허술한 방어 지역이었던 서해 인천을 공격하여 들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전세가 역전이 되었죠. 만일 모세가 아모리 왕 시혼과 바산왕 옥을 제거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여호수아가 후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암몬과 모압 지역을 그대로 남겨두고 가장 강성하고 군사력이 강했던 아모리 족속과 이 르바 족속을 그대로 남겨두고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였다라고 한다면 아마 이 전쟁은 쉬운 전쟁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전방은 전방대로 신경을 써야 되고 후방은 후방대로 신경 써야 되고, 더군다나 아모리 족속, 이 르바 족속들은 가나안 일곱 족속과 혈통적으로 같은 민족들입니다. 자신의 동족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용병으로 고용하고 자신들을 도와달라고 요청하게 되면 그야말로 이스라엘과 여호수아는 동쪽과 서쪽에서 앞과 뒤에서 동시에 전쟁을 해야 되는 굉장히 곤란한 상황에 빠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요단 해돋는 이쪽을 먼저 정복하고 시혼과 옥을 제거하고 그리고 아모리 족속과 이 르바임 족속들을 제거함으로써 여호수아와 모세, 이스라엘이 후방에 대한 걱정을 하지 않고 안심하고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또 모세가 한 역할은 단순하게 그냥 두 왕을 제거한 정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반을 닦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7절부터 24절까지는요, 여호수아가 정복한 가나안 지역들과 그 왕들의 명단이 나옵니다. 7절을 보시게 되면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2편, 요단 해지는 쪽 서쪽 지역을 정복하게 되고 그 정복한 지역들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지파들에게 나누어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지역들을 보시면요, 어떤 지역은 평지도 있고 어떤 지역은 산지도 있고 어떤 지역은 경사지고 어떤 곳은 바닷가고 어떤 곳은 광야고 너무나 다양한 지역을 가진 곳이 가나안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가나안에는 정말 다양한 문화를 가진 다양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곱 족속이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그 일곱 족속에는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모두 31명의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도시국가 형태로 다양한 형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A라고 하는 지역을 정복하는 방식과 B라고 하는 정복하는 방식이 C라고 하는 정복 지역을 또는 D라고 하는 지역을 정복할 때는 그 정복하는 방법, 전쟁의 방법이 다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6년에서 17년이라고 하는 이 시간 동안 전쟁을 하다 보면요, 전략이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아, 이스라엘이 이렇게 공격하더라. 여호수아가 이런 방식으로 전쟁을 하더라. 전략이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쉽지 않을 수 있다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함께하여 주셨고, 오늘 말씀처럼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서부터 시작하여 이스라엘은 가나안 이쪽 해지는 쪽을 모두 다 점령하고 31명의 왕을 쳐 죽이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실하게 이루는 역사를 이루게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결과는 모세가 모든 기반을 닦아놓았기 때문에, 모세의 그러한 도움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들을 진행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의 결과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내가 하는 일이 훗날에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들에게 또는 나의 공동체에게 어떤 결과와 영향을 미칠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일을 잘 충성하고 감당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이 한 일이 마치 모세는 두 왕을 제거하였을 뿐이지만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는 일에 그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되었고 기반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내가 하고 있는 이 일이, 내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섬겼던 충성하였던 이 일들이 훗날에 나의 자녀와 나의 교회 가운데에, 나의 공동체 가운데에 어떤 은혜로 역사할지는 우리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바라보며 기대하며 하나님, 오늘 내가 충성하는 이 일을 통하여서 나의 삶의 여러 모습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 나의 가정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안을 경험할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여러분의 그 일들이 귀한 믿음의 역사의 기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찬양.